네, 안녕하십니까, 황셈입니다. 자, 이번 두 번째 영상에서는 그러면은 회계학 1부, 회계학 2부, 세법학 1, 2부 이번 시험까지 요렇게 출제가 됐는데 앞으로 어떻게 나올 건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될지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기 때문에 한번 영상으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회계학 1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회계학 1부. 회계학 1부는 크게 재무회계랑 원가관리회계로 분류가 되죠. 자, 회계학 1부 특징을 먼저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이게 많이 본다고 성적이 계속 오르는 과목이 아니에요. 회계학 1부는 공부 시간과 성적이 크게 비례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초반 단계에서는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나중에 후반 단계 우리가 시험 뭐 5달 정도 남았을 때 그때는 내가 회계학 1부를 많이 본다, 얼마만큼 하루에 몇 시간 투입하냐, 여기에 따라 성적 오르는 과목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회계학 실력 자체가 이런 식으로 오른다고 봐요, 저는. 예, 점점 점점 오르다가 점점 점점 오르다가 한 번 뚝 오르는 기간이 있을 거예요. 이게 뭐 현가 계수에 대한 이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기본적인 분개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라든지 요게 됐을 때 성적이 한번 쭉 오를 거고, 그 다음에 쭉쭉쭉 가다가 이제 한번 쭉 오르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쭉 안 오른다고 하면은 보통 요렇게 하다가 합격해요. 요렇게 하다가 뭐 회계학 2부라든지 세법학 때문에 합격하실 건데 회계학 1부로 고득점 맞았다라고 하면은 보통 이런 식으로 오를 거예요. 차대 대차평균에 대한 이해라든지 좀 더 자료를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됐을 때 점수가 쭉 올라요. 합격선이 여기라고 하면은 합격선 뚫고 그냥 올라가 버려요. 그 다음에 쭉 계속 계속 오르다가 정체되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자, 더 이상 이제 기본적인 유형에 대한 어떤 적인 이해가 되고, 근데 아직 지엽적인 주제는 다루지 않았을 때 시험 뭐 조금씩 드문드문 오르다가 지엽적인 주제를 많이 접하게 되고 다른 뭐 응용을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 내가 연습서에 있는 문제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응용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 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대부분의 문제 유형을 대비할 수 있다라는 구간이 여기라고 생각이 돼요. 여기라는 구간이 생각이 돼요. 요거 가지고 제 공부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 회계학 성적은 보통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회계학 1부의 특징 두 번째는 공부 시간을 절감할 수 있는 과목이자 세무사 시험 합격을 위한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막말로 얘기하면은 회계학 1부 잘 돼 있다라고 하면은 세무사 시험 합격하기 수월해요. 뭐 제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은 수월해요. 1차 시험에 회계학 1부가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회계학 1부 때문에 보통 많이 떨어지니까, 회계학 1부가 꽈락나서 많이 떨어지니까 회계학 1부가 잘 맞았다라고 하면은 뭐 다른 기타 세법에 쓸 여유도 많을 거고, 그 다음에 세법에 시간을 투입할 시간이 많을 거고, 그러면은 사실 세법에 투입할 시간이 많다고 하면은 세법은 공부하는 대로 많이 올라요. 하는 대로 많이 오르기 때문에 세법도 어느 정도 꽈락선은 안 날 거고, 그럼 회계학 1부 안정적인 점수, 세법 꽈락 안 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웬만하면 다 잘 하세요. 시험이 크게 어렵게 나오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그렇다고 하면 1차는 크게 문제없이 붙을 수 있을 거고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마찬가지겠죠. 두 번째 2차 시험에서는 자, 점수 편차가 제일 큰 과목이 어떤 과목이냐 하면은 당연히 회계학 1부죠. 저희 시험에서.
회계학 1부는 60점 맞아서 합격하는 사람도 있고 90점 맞아서 합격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30점 차이가 그냥 훅훅 나버린단 말이야. 40점 밑으로 떨어지는 분들도 계시고, 보통 많이 이렇게 뭐 수업을 들으시고 하는 분들이 50점 초반이죠. 50점 초반은 부족한 점수예요. 점수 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평락장이 됐을 때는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볼 수 있죠. 점수를 올리기가 가장 수월하니까. 세법학에서 30점 어떻게 올릴 거예요? 내가 회계학 1부를 잘 못해요. 잘 못하는 입장이에요. 근데 나보다 30점, 회계학 1부 점수가 30점 높은 사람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내가 세법학을 그 사람보다 30점 올려야 된단 말이야. 그거는 사실 쉽지 않아요. 세법학은 나중에 점수를 올리는 뭐 이런 것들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은 30점 올리기는 진짜 쉽지 않기 때문에 회계학 1부를 잘 다져서 공부 방법을 익혀서 좋은 점수를 확보하시고 합격을 하시는 게 가장 편해요. 가장 편하고 수월한 방법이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과목이다. 그 다음에 시간. 2차 시험 할 게 많죠. 여러 가지 할 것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면 공부 시간을 뭐 회계학 1부 3시간, 회계학 2부 3시간, 세법학 1, 2부 4시간 요렇게 하면은 10시간인데 10시간 공부하기도 사실 쉽지 않은데, 그렇게 했을 때 세법학을 좋은 점수 맞을 수 있냐? 쉽지 않다고 봐요, 저는. 회계학 1부는 지금 입장에서, 지금 시점에서 가장 많이 해줘야 되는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8월, 9월, 10월, 11월, 12월까지 가장 많이 해주셔야 되는 과목이고, 우리가 시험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점점 시간을 줄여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위에 때는 회계학 1부는 공부 시간이 1시간 반, 많아봤자 2시간 반, 2시간 반은 초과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대신 동차 시험 공부할 때, 그러니까 1차 시험 공부하기 전에 연습서를 가지고 문제를 풀 때 회계학 1부 공부 시간이 5시간, 6시간 됐었어요. 6시간 정도 됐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공부를 해주시고 나중에 시험이 다가올수록 공부 시간을 줄여내야 되는 거. 휘발성이 약해요. 휘발성이 때로 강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강사님들도 계시겠지만은 대부분 저는 조금 약한 편이라고 생각이 돼요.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휘발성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완만 해주면 돼서 여기는 공부 시간을 절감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럼 얘 회계학 1부 공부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한번 볼게요. 재무회계랑 원가회계랑 나눠서 한번 보죠, 같이. 재무회계. 자, 많이 말씀 주시는, 질문 주시는 주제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자, 강사나 연습서, 그 다음에 뭐 이것도 회계사 연습서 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 질문 많이 주시고, 두 번째는 얘 그러면은 방법론에 대해서 되게 질문을 많이 주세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요거 말씀드릴게요. 자, 회계학 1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앞으로 시험 추이 같은 거겠죠. 시험 추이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회계학 1부, 자, 올해 시험이 난이도가 저는 제 기준으로 중상에서 뭐 상사이 뭐 그 정도라고 생각이 돼요. 같은 분, 다른 분도 뭐 비슷하게 느끼셨을 거고.
그럼 앞으로 시험 추이가 요거보다 떨어질 거냐 라고 하면은 저는 비슷하게 나온다 봐요. 올해 시험이 22년도, 23년도, 그다음 옛날에는 더 쉽게 나왔죠. 21년도는 시험이라고 보기 좀 힘들고 20년도, 19년도 전에도 뭐 크게 어렵게 나온 주제가 아니었는데 올해 시험이 뭐 최근 5년간에 그래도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회계학 1부에서 이제 어느 정도 변별력을 갖추고 그 다음에 문제를 좀 더 이제 여기서 이제 점수를 많이 가르고 시험 난도를 좀 조절하기 위해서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제 수험생들이 늘어난 입장에서 시험의 어떤 변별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회계학 1부 아니면 회계학 2부를 건드려야 된다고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회계학 1부, 2부를 건들면은 꽈락이 너무 심해지기 때문에 보통 회계학 1부를 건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 시험에는 회계학 2부를 건드렸죠. 그건 뭐 사실 재해죠, 재해. 뭐 재난 재해인데 뭐 이거 어떻게 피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회계학 1부를 계속 요 정도 난이도로 유지하면서 출제를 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그러면은 내가 들은 강사집 연습서에서는 이런 문제가 없었는데 뭐 복합결정 문제가 없었는데 그럼 이제 회계사 연습서를 들어야 되나, 아니면은 다른 지엽적인 주제를 이제 잘 가르치시는 강사님들로 바꿔야 되나, 이런 것들 많이 질문도 주시는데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제가 아까 회계학 점수가 오르는 선을 좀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쭉 오르다가 일부 좀 오르다가 쭉 오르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 여기가 합격선이고 이렇게 공부하시면은 여기서 합격을 맛보실 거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쭉 가시다가 그냥 쭉 이렇게 가다가 합격선 넘어서 그냥 통과하는 경우가 일반적이고. 그러면은 자, 지금 우리가 지금 회계사 연습서를 해야 되냐 아니면은 지엽적인 주제를 다뤄야 되나, 그거는 여기 위의 단계라고 생각이 돼요. 합격선을 도달하고 나고 난 다음에 저는 2차 시험 때, 그러니까 유예 때는 회계사 연습서를 풀었단 말이야. 김기동 쌤 회계사 연습서를 이유 문제까지 다 생각을 하면서 풀었는데 지금 그게 완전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자, 우리가 기본적인 문제 먼저 맞췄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지금 문제 1번 수익, 문제 2번 주식기준 보상거래 나왔잖아요. 그럼 문제 1번에 지엽적인 주제라고 뭐 볼만한 게 뭐 그다음 하면 옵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뒤에 문제라든지, 그거 말고 기본적인 문제들을 우리가 맞췄는지, 확신유형의 보증, 용역유형의 보증 이런 문제들이나 수익의 귀속시기, 인식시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맞췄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요. 맞췄다. 내가 이걸 안 봤기 때문에 얘 때문에 회계학 일부가 점수가 안 나왔다 라고 생각이 되면은 그러면 하는 게 맞겠지만은 보통 그게 아닐 거란 말이에요. 주식 기준 보상거래도 자, 우리가 복합 나왔어요. 그 다음에 현금에서 주식 바뀌는 거 이런 거 나왔죠. 그럼 걔네들은 좀 지엽적인 주제예요. 근데 그거 말고 뭐 청산이라든지 아니면은 내재가치 접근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유형을 맞출 수 있는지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였을 거예요. 연습서에 지금 없다고 하는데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있으니까, 아니면 모의고사라든지 나왔으니까 그럼 나온 유형들 제대로 소화할 수 있는지, 그럼 내 단계가 지금 여기 있는 단계인데 지금 여기 회계사 연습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볼 이유는 굳이 없다고 생각이 돼요. 여기는 우리가 도달하고 나서 또는 나중에 보충하기 위해서 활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 지금은 하시던 대로 기본 연습서 지금 같이 가지고 계신 강사님들 믿고 쭉 따라가 주시는 게 맞다고 봐요. 쭉 따라가 주시고, 자, 내가 실력이 도달했다고 느낄 때, 그때 요 시점에 올라왔을 때 합격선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할 때 그 시점에서 이제 아, 그러면은 저는 보충을 두 가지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회계사 기출문제예요. 저희가 저희 시험 기출문제를 보는 거는 재무회계에서는 크게 영향이 없어요. 크게 관련이 없어요. 재무회계 원가관리 회계에서는. 그러니까 저희 시험 말고 원가는 회계사 연습, 회계사 기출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우리가 원가를 잘할 때 보는 거고, 재무회계는 근데 막 못 풀 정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력이 도달해서 보충을 할 때는 회계사 2차 연습, 아니, 2차 기출문제 한 5개년치 쭉 진득하게 풀어보면서 전 유형에 대해서 너무 지엽적인 주제들, 공매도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나왔던 주제 있잖아요. 뭐 타이어라든지 이런 것들 제외하고 생물자산이라든지 이런 것들 제외하고 문제를 익혀주시면은 올해 시험 같은 시험은 충분히 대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연습서 지금 하시는 거 계속 회독수 늘려가시면서 기본적인 유형을 익히시는데 좀 더 시간을 많이 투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실력이 많이 좀 어느 정도 올랐다라고 생각이 됐을 때, 아, 오답노트 무조건 작성하라 했어요. 보고 나서 내가 자주 틀리는 유형이라든지 자주 틀리는 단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른 서브 연습서 가지고 봐주시거나 아니면은 회계사 시험 기출문제 가지고 실전 감각 익히면서 연습해 주시면은 충분히 올해 시험 같은 경우도 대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재무회계는 그렇게 공부해 주시는 게 가장 적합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원가관리회계. 원가관리회계. 그래서 연습서 강사 웬만하면 안 바꾸는 걸 추천해요. 근데 뭐 바꿔야겠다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 분개를 버려야겠다. 분개를 버리라고 하는 강사는 저는 조금 분개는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분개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분개는 무조건 해야 되고 차대에 대한 이해가 됐을 때 여기를 뚫고 올라가요. 그래서 분개를 등한시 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좀 바꿀 걸 재고해봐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기존 강사님들 유지하시는 게 가장 적합한 방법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시 차분히 연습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어보세요. 내가 과연 이 주제를 다 익히고 있는 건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회계사 연습도 마찬가지 실력이 올라갔을 때 보시는 거지, 지금 단계에서는 그냥 기본 연습서 보시는데 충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공부 방법론이에요. 공부 방법론. 재무회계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몇 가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겠지만은, 첫 번째는 재무회계는 답은 많이 의지하면 안 돼요. 자, 내가 문제 풀다 안 풀린다고 답 보면은 진짜 공회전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 풀어 가시다가 답만 확인해요. 답만 확인하고 아, 틀렸다, 3만 원만큼 틀렸다 라고 하면 다시 돌아와서 문제를 다시 풀어요. 그게 처음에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을지라도 그렇게 해야 재무회계는 실력이 올라요. 원가도 마찬가지고 그런 연습은 꼭 해주시는 게 맞다고 봐요.
두 번째, 대차평균에 대한 이해. 우리가 간이 BS를 통해서 내가 대차평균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는 것은 중요하다 했어요. 계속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재무회계는 문제를 읽고 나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에요. 그럼 시간 안에 못 풀어요. 내가 그 문제를 맞출 수 있다 하더라도. 각 유형별로 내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를 먼저 익히시고 그걸 연습 통해서 연습하신 다음에 보시면은 아, 이 유형이다, 이렇게 풀어야겠다. 그럼 위에 보시면서 하나하나씩 잡아 넣는 거, 그렇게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부적인 방법론 같은 경우에는 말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큰 틀을 잡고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원가 관리 얘기죠. 원가는 제가 한번 말씀드렸겠지만 저도 원가를 잘 해요. 잘 하는데 가르치지 않는 이유는 원가는 스스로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자료 해석적인 측면이 중요하고 그건 누가 가르쳐준다고 해서 누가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머리가 아파가면서 내가 연습하면서 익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원가 저 시험 총 120점 중에서 116점 맞았어요. 1차, 2차 다 합쳐가지고 거의 다 맞췄는데 원가는 초반 단계에서 가장 중요해요. 공부 초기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점이겠죠. 지금 시점에서 원가는 등한시하면 절대로 안 되는 과목이에요. 1차에는 분명히 효자, 점수를 많이 딸 수 있는 과목이 될 거고 2차 시험도 마찬가지 원가에서 편차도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원가는 무조건 지금 많이 시간을 투입해 주세요. 재무회계랑 비슷한 비중으로 투입해 주셔도 괜찮다고 봅니다. 저도 그렇게 했고, 원가 초반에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면은, 자, 일단 내가 기본적인 예제 문제들에 대해서 접근이 가능하고 문제를 풀 수 있는지 생각해봐요. 내가 종합원가 문제를 풀어야겠다. 저도 원가를 아예 안 했기 때문에 좀 모르겠지만은 이런 것들 잘 그려낼 수 있고 찾아낼 수 있고 이런 의미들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 막 바뀐다고 해서 어떤 바뀌는 거에 대해서 너무 당황하거나 처음 본다거나 이렇게 하진 않는지 요걸 한번 점검해봐요. 모든 예제 문제들, 그리고 연습서 필수 기본 문제들, 문제 1, 2 뭐 이런 것들 풀어보시면서 그걸 익히신 다음에 다음 것들은 이제 요거 기반으로 해서 내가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야. 내가 요거 기본 개념을 알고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문제를 풀었을 때 틀리겠죠. 틀리면은 답지 보지 말고 다시 한번 어떤 부분이 틀렸을지 고민해 보면서 풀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원가는 원래 시간이 많이 걸려요. 초반 단계에서. 그러면은 막 한 문제 보는데 40분, 50분 걸릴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 이래도 되나? 원가 따위에 이런 시간 많이 투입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원가는 충분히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고민을 해봐요. 40분, 50분, 1시간이 걸리더라도 문제를 해석하고 고민해보는 연습을 길러주세요. 그 다음에 관리회계 부분은 내가 자료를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자료를 정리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전초작업이 돼야 되는 게 뭔지 생각을 해봐요. 뭐 매출, 변동비용, 공헌이, 고정원가, 그 다음에 뭐 그거 가지고 이제 손익분기점 이런 것도 구하는 거에 대해서 그럼 기초자료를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 먼저 연습해 주시는 게 맞다고 봐요. 회계학 1부가 시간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회계학 1부, 회계학 2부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 영상으로 회계학 2부 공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